2021년 6월 4주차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조사 결과입니다. 매매가격 주간 변동률. 안성, 시흥, 용인 처인구, 인천 미추홀구, 인천 남동구, 파주, 평택, 인천 동구, 공주, 인천 연수구의 상승이 높게 나타났으며 거제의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서울은 전주 대비 0.34% 상승을 보였고 경기도는 0.5%를 기록했습니다. 5개의 광역시와 지방 중소도시도 상승했습니다. 전세가격 주간 변동률. 시흥, 인천 연수구, 김해, 강북구, 구리, 의정부, 동작구, 용인 처인구, 울산 울주군, 양주의 상승률이 높게 나타났으며 성남 분당구의 하락이 나타났습니다. 전국 아파트 전세가격은 전주 대비 0.28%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0.34%와 5개 광역시 0.17%, 기타 지방 0.16% 전주 대비 상승하였습니다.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서울은 98.1로 지난주 97.7과 비슷했습니다. 기준점인 100 아래에 근접하면서 매수자와 매도자의 관심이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광역시별 매수우위 지수는 대전이 110으로 가장 높으며 광주 91.3, 부산 77.1, 대구 66.5, 울산 60.4로 100 미만의 매도자가 많은 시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0.34%를 기록하며 지난주 상승률과 유사하였습니다. 구로구, 동작구, 무원구, 강북구, 마포구가 상대적으로 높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 증감률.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0.32%를 보이며 지난주 상승률보다 상승폭이 높아졌습니다. 강북구, 동작구, 송파구, 구로구, 용산구가 상대적으로 높은 상승을 보였으며 하락지역은 없습니다. 인천, 경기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 경기는 전주 대비 0.5%를 기록하며 지난주 상승률보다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안성, 시흥, 용인 처인구, 파주, 평택 등이 높게 상승하였습니다. 인천 0.6%는 미추홀구, 남동구, 연수구, 계양구 등이 상승했습니다. 인천, 경기 아파트 전세 가격 증감률. 경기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주 대비 0.33% 상승을 기록했고 인천 0.41% 상승률이 확대되었습니다. 경기에서는 시흥, 구리, 의정부, 용인 처인구, 양주, 동두천, 안성, 수원 장안구 등이 높게 상승하였습니다. 인천에서는 연수구, 남동구, 계양구, 부평구, 미추홀구 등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5개 광역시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 5개 광역시는 모든 지역이 상승을 보였고 부산 동래구, 해운대구, 수영구, 사상구, 강서구, 광주 서구, 대전 서구, 대덕구, 울산 동구가 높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5개 광역시 아파트 전세 가격 증감률. 전세는 모두 상승을 보였으며 부산 연제구, 사상구, 대구 중구, 대전 대덕구, 울산 북구, 울주군이 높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지방인구 50만 명 이상 도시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 50만 명 이상 중소도시에서는 모든 지역이 상승하였습니다. 청주 흥덕구, 전주 완산구, 포항 북구, 창원 마산 회원구가 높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지방인구 50만 명 이상 도시 아파트 전세 가격 증감률. 50만 명 이상 중소도시는 모든 지역이 상승을 보였습니다. 청주 서원구, 청원구, 흥덕구, 천안 서북구, 창원 마산 회원구, 의창구, 김해가 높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KB 주간 시세 흐름을 보면 부동산 시세 흐름을 파악할 수 있으며 흐름을 통해 부동산 투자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